사랑하는 여러분, 사순절의 첫 주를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걸으신 고난의 시작을 묵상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십자가에서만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부터 이미 고난의 길을 걷기 시작한 거죠. 그 시작이 바로 광야에서의 시험이었고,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제자들에게 예고하셨으며 제자들을 가르치며 좁은 길로의 부르심을 주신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으신 길은 단순히 고난의 길이 아니라 그 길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은혜의 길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번 주 묵상했던 말씀의 핵심들을 다시 돌아보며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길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시험과 고난의 길, 좁은 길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길입니다. 저 역시 목사로서 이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드릴 때마다 마음 한편에 부담이 있고 때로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고통이 따르는 길이고 포기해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걸까요? 왜 예수님을 믿는 삶이 때로는 고난과 시험을 포함한 길이 되어야만 하는 걸까요? 이것에 대한 답은 결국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에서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탄하고 쉬운 길을 약속한 것이 아닙니다. 대신에 생명의 길, 영광의 길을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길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시험과 고난, 그리고 좁은 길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걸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부름을 받았다면 우리가 가야 할 길도 십자가의 길이죠. 그 길이 어렵다는 것을 예수님은 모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넓고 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지만 생명으로 가는 길은 좁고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길을 가야 하는 이유는 그 길 끝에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고난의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의 길 끝에서 부활의 영광을 누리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없었다면 부활의 영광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이죠. 예수를 믿고 따르는 길에 고난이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고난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제대로 걸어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방해하려고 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을 때 유혹하고 힘들게 하고 포기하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통해 구원을 이루셨듯이 우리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불같은 시험을 당하더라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이상히 여기지 말라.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죠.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고난이 없으면 하나님의 영광도 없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믿음의 성숙도 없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부활의 기쁨도 없습니다. 세 번째 고난의 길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길입니다. 우리가 가는 좁은 길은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걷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이죠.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갈 때, 그리고 우리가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시험의 길을 걸어갈 때 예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고 우리가 넘어질 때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도, 그 길이 좁은 길이라도 결국 생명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길, 시험의 길, 좁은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을 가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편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길을 가라고 권하는 이유는 그 길 끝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눈물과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 끝에는 반드시 영광이 있습니다. 그 길 끝에는 부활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시험을 받을 때, 고난을 받을 때 우리의 시선을 그 길 끝에 있는 부활의 주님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담대하게 나아가십시다. 두려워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주님께서 걸으신 십자가의 길을 기쁨으로 따라가십시다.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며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길 끝에서 우리는 부활의 기쁨을 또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따라 그 길을 우리 모두 함께 걸어가는 오늘 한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